이천십일 년 구월 어느 주택에 전화가 걸려왔어요. 얼마 전 아들인 홍 씨가 필리핀으로 여행을 간 뒤 연락이 되지 않아서 가족들이 걱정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관련된 전화였죠. 전화를 건 사람은 홍 씨가 필리핀에서 만난 어느 여성과 아는 사이라고 소개했는데요. 홍 씨가 성매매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 여성은 미성년자라 처벌받을 수 있으니 합의금을 달라는 것이었죠. 가족들은 당황했어요. 하지만 아들을 위해 곧바로 돈을 보냈고 홍 씨가 돌아오길 기다립니다. 하지만 귀국 예정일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어요. 출입국 사무소에 연락도 해봤지만 가족은 결국 입국 예정이었던 홍 씨를 만나지 못합니다. 대체 홍 씨에겐 어떤 일이 생긴 걸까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건은 이천십일 년 구월 십육일 홍 씨가 필리핀 마닐라로 혼자 여행을 간 뒤 현지에서 일어나는데요. 사실 성매매 사실은 없었어요. 범인들이 여행 중인 홍 씨를 납치해 성매매하는 것처럼 의도적인 연출을 한 다음 사진을 찍은 것이었죠. 필리핀에서 미성년자와 성매매를 한 외국인의 경우 중범죄로 처벌된다는 사실을 범인들이 악용해서 합의금을 뜯어내기 위해 가족에게 거짓 협박을 했던 거죠. 놀란 가족들은 거짓 협박인지 의심해볼 경황도 없었고 돈보다 아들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요구한 돈을 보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범인들이 약속한 구월 이십이일에 홍 씨가 공항에 도착하길 기다렸지만 만나지 못하자 결국 경찰에 실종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홍 씨의 통화 기록을 확인해 본 결과 사금융업체와 다른 금융권의 대출 상담을 받은 기록이 있었고 집에서 합의금을 보낸 돈이 마닐라 현금 인출기에서 전부 인출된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마닐라 현지에서 어느 남성이 인출기를 통해 이 돈을 빼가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포착됐죠. 경찰은 현지 경찰들과 공조해 씨씨티비에 찍힌 남성의 사진이 홍씨 납치와 관련이 있을 거라 생각했고요. 수사팀을 편성해서 다른 공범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실종된 지 사십 일이 지난 십일월 집에 다시 한번 전화가 걸려왔어요. 홍씨가 죽었으니 유고를 찾아가려면 다시 돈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이번에 가족들은 아들이 어디 있는지 말해줄 것이고 생사 확인이 될 때까지 돈은 보내줄 수 없으며 어디서 만나 유고를 받을 것인지 등을 침착하게 물어봤죠. 사실 이건 피해자 가족을 초조하게 만들어서 협상 주도권을 잡으려는 수법이에요. 하지만 가족이 예상외로 침착하게 나오자 합의금을 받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지 범인은 전화를 끊고 잠적합니다. 그리고 결국 수사 한 달 만에 마닐라에서 현금을 인출한 남성 김원빈과 공범이 체포됐죠.
도중에 공범인 김성곤이 탈옥했지만 육 개월 만에 다시 필리핀에서 검거됐는데 한국으로도 송환이 됐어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피해자죠. 홍 씨의 행방을 물어보니 자신들은 알지 못하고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 진범은 따로 있다는 식으로 대답을 피하는 겁니다. 이 사건이 티비 프로에서 크게 다뤄지자 기자들이 관심을 갖고 사건을 취재하기 시작했어요. 그중 한 기자는 범인인 김종석에게 기사를 내리라며 살해 협박을 당하기도 했죠. 그리고 홍씨 가족에게 오백만 원을 주면 홍씨를 찾아주겠다며 다시 연락을 시도했지만 가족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자 경찰 수사망이 좁혀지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고는 다른 곳으로 도주를 합니다. 그래도 결국 김종석은 붙잡혀요. 그런데 같은 날 밤 유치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바람에 홍씨의 행방을 알아낼 방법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주도한 것으로 알려진 최세용이 검거됐고 취조를 통해 범행 과정을 자백하는데 모든 범행 계획과 살해 암매장을 전부 자살한 김종석이 주도했으며 자신은 시킨 대로만 해서 홍씨의 행방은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결국 사라진 홍씨의 행방과 자세한 범행 동기를 알아내지 못해서 확실한 사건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중 청주에 있는 어느 교도소에서 홍씨 가족으로 등기 우편 하나가 도착합니다. 보낸 사람은 자신을 몇 년 전 마닐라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빼간 김원빈의 감옥 동기라고 밝혔어요. 김원빈이 자신에게 홍씨와 다른 한국인을 살해한 후 필리핀 어느 아파트 공사장에 암매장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홍씨가 묻혀있다는 곳을 그린 약도도 같이 보냈어요. 경찰이 약도대로 찾아가 보니 정말 김원빈의 말대로 홍씨와 다른 피해자가 암매장돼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시신이 묻혀있는 땅 위에는 이미 건물이 세워져 있었기 때문에 발굴을 하려면 철거부터 해야겠죠. 그러려면 필리핀 정부의 허가와 수천만 원의 보상을 해야 됐어요. 개인적으로는 해결하기 힘든 일이죠. 하지만 국가 차원에서 나섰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정작 이 문제를 맡은 외교부가 이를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서 이 년이나 더 지난 이천십사 년이 돼서야 발굴이 시작됐고요. 여기서 홍씨로 추정되는 시신과 다른 피해자의 시신이 같이 발견됩니다. 처음에 발견 당시 얼굴에 두건이 씌워져 있었고 손발이 묶인 채 목이 졸려 사망한 시신이 발견됐는데 디엔에이를 확인해 보니까 이게 홍씨와 일치했던 거죠. 시신을 이렇게 찾으면서 드디어 범인들의 혐의를 입증할 수 있게 됐어요.
필리핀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납치 살해한 범인과 공범들이 전부 검거돼서 조사를 받았죠. 그런데 이들이 모두 혐의를 부인합니다. 납치와 금품 강탈 혐의는 인정하지만 피해자를 살해한 것은 죽은 김종석이 한 일이라 자신들은 모르는 일이라며 발뺌했고, 그 전에 다른 피해자에게 돈을 뜯어낸 뒤 흩어졌기 때문에 홍 씨가 어떻게 살해됐는지는 알 수 없다면서 묵비권을 행사했죠. 하지만 끈질긴 경찰의 취조로 사망이 확인된 홍 씨와 다른 피해자 살해에 대한 부분들이 인정됐고요. 아직 시신이 발견되지 않은 다른 피해자들에 대한 살해 혐의는 입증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타지에서 한국인들만 골라 살해하게 된 것이며 어떤 목적으로 모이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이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원래 금고털이범이었어요. 하지만 같은 교도소에서 만나 작은 금품 털이로는 생계를 이어가기 힘들다는 생각에 범행 규모를 키우려는 목적으로 외국어와 심리학, 법학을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출소한 뒤 다시 만나서 본격적인 범죄를 저지르기 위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일본으로 원정 범죄를 갔어요. 한국에 도난 문화재가 있을 것으로 짐작되는 일본의 불교 사찰을 털어보려고 했지만 미수에 그치는데요. 첫 범행에 실패하자 일본에서 초기 공범이었던 한 명을 살해한 뒤 재일교포 노인의 재산을 훔쳐서 큰 돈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죠. 이 돈으로 첫 원정 범죄 실패로 생긴 손실을 메꿨어요. 처음에는 한국에서 출소한 후 해외로 나간 전과자들의 돈을 역으로 뺏는 것이 계획이었지만 계속된 범행 실패로 방향을 조금씩 수정해 나가면서 지금의 필리핀 한인 관광객 연쇄 납치 살인 사건을 저지르게 된 것이었죠. 그리고 본격적인 범행 시작 전에 또 하나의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데요. 이천칠 년에 일어난 안양 환전소 여직원 살인사건의 범인이 이들이었던 겁니다. 이 사건의 주범으로 알려진 최 씨와 공범 세 명은 이천칠 년 칠월 구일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의 어느 오피스텔에 차려진 사설 환전소를 털기로 계획했어요. 피해자는 여덟 시에 출근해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영업 시작 시간인 아홉 시보다 조금 일찍 오토바이 헬멧을 쓴 고객이 첫 번째 손님으로 들어옵니다. 환전을 위해 서류를 작성하는 동안 두 번째 손님이 들어왔고 출입문이 닫혔죠. 그러자 손님으로 왔던 사람들이 강도로 돌변해 피해자를 공격했고 현금 일억을 내놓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협박했어요. 피해자는 어쩔 수 없이 사장실로 끌려가 금고를 열어줄 수밖에 없었고 범인들은 돈을 챙긴 뒤 피해자의 목이 잘라질 정도로 깊게 찌른 뒤 현장을 도망칩니다.
여기서 뺏은 돈을 모두 다음 범죄 자금으로 사용하기 위해 필리핀으로 도주했던 거예요. 다행히 씨씨티비에 범인들이 전부 촬영됐지만 문제는 해외로 도피한 탓에 검거가 어려워지면서 이 사건이 미제로 남게 되었었죠. 무사히 해외로 도피하는 데 성공한 범인들은 필리핀에서 일어난 각종 연쇄 납치 사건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필리핀으로 자주 여행 오는 한국인 관광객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던 것이죠. 같은 한국인이다 보니 통역사를 쓸 필요도 없고 단기간에 큰 돈을 받아낼 수 있다는 이유로 시작된 범죄들이었어요. 홍 씨를 살해한 범인들은 일본에서 살해당한 한 명을 제외한 김성곤과 최세용, 김종석이었지만 최종 검거는 다섯 명이었는데요. 나머지 두 명은 어떻게 공범이 되는지를 먼저 알아봐야겠죠. 홍 씨의 몸값으로 마닐라 에이티엠기에서 현금을 인출한 김원빈도 처음엔 한국인에서 필리핀으로 여행 온 관광객이었다가 이들에게 납치된 피해자였어요. 하지만 김원빈에게 뜯어낼 돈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자 범행에 합류시켰고 이 과정에서 현지 교민이었던 김원근도 포함되면서 다섯 명의 공범이 만들어진 거죠. 이들의 범행 수법은 간단해요. 필리핀으로 여행 온 한국인 중 만만해 보이는 상대를 골라 목적지로 데려다 주겠다면서 접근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차에 태우는 데까지 성공하면 그대로 납치와 구타를 하고 돈이 될 만한 것들을 빼앗죠. 그리고 현지 여성을 불러다 강제로 성행위를 시킵니다. 필리핀 법 중 외국인이 현지 사람을 상대로 저지른 성매매는 중형에 처한다는 조항을 이용해서 한국에 있는 피해자 가족을 대상으로 합의금을 다시 받아내는 식이었는데요. 홍 씨가 이 수법에 당했던 겁니다. 이들에게 납치당했다가 생존한 피해자가 있어요. 이 증언에 따르면 실제로 성행위를 한 것은 아니고 시늉만 하면서 사진을 찍어 협박했다고 진술했는데요. 피해자가 저항할 경우 강제로 마약도 먹이면서 제압했다고 합니다. 단기간에 큰 돈을 뺏어서 각종 유흥비로 쓰며 생계비를 유지하던 범인들은 점점 범행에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서 더 많은 관광객들을 납치하기 시작하죠. 조직적으로 한국인 관광객을 납치해 돈을 뜯어낸 다음 경찰에 신고하지 못하게 공항까지 따라붙어요. 비행기를 태워 보낼 때까지 계속 감시하는 거죠. 그리고 피해자가 귀국하자마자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죠. 어, 이것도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연락을 시도하면서 감시를 합니다. 이런 피해 사실이 국내 여행사 커뮤니티에 퍼지게 되면서 피해자가 한두 명이 아니라는 사실도 알려지게 됐어요. 결국 이 사건은 이미 이천팔 년부터 필리핀 전역에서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계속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해당 여행지를 주로 다루는 여행사 커뮤니티에서 공공연하게 알려진 사실이었지만 범인들에게 보복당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경찰 신고나 언론에 제보하지 못했던 거예요. 결국 이들은 피해자들을 끝까지 감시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홍 씨를 제외하고 공식적으로 발견된 피해자 수는 얼마나 될까요? 정확하게 집계가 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연락이 끊겼고 생사 확인이 어려운 공군 중령 윤 씨와 퇴직 공무원 김 씨가 있는데요. 피해자들이 필리핀 전 지역에 흩어져 있는 데다 살해한 경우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매장해왔기 때문에 사망한 것으로 확인된 사람은 사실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범인들이 정확한 피해자 수를 자백하지도 않고 시신도 발견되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몇 명이 희생당했고 생존자가 현재 더 남아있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범인들은 아직도 수사에 협조하지 않고 있어서 아직도 나머지 실종자들을 찾지 못하고 있죠. 현재로선 범인들이 스스로 자백하지 않은 이상 혐의가 인정된 안양 환전소 직원 살인사건이나 필리핀에서 이들에게 살해당한 홍 씨와 김 씨에 대한 혐의만 인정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 사건의 특이한 점은 이들이 전부 해외에서 살인을 포함한 중범죄를 저질렀다는 점이죠. 현지에서 체포된 경우 그 나라에서 일정 형기를 마쳐야 국내로 송환할 수 있는 범죄 인도 조약이 있는데요. 자국에서 일어난 범죄는 범인의 국적이 달라도 먼저 처벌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절차상의 문제로 정작 피해자의 나라에서 처벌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 이 사건은 필리핀 외교부와 법무부의 도움을 받아 모든 범인들은 현재 국내로 송환된 상태입니다. 나머지 공범들은 혐의를 필리핀 유치장에서 자살한 김종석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어서 자세한 내막을 지금 모두 밝히지 못하고 있지만 이 사건을 담당한 부산지검은 최세용과 김성곤에게 사형 그리고 삼십 년간 전자발찌 부착을 구형했죠. 그리고 한 달 뒤 열린 선고 공판에서 다수의 납치 혐의와 안양 환전소 직원 및 시신이 발견된 홍 씨와 김 씨의 살해 혐의가 인정되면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어요. 공범이었던 김원근은 이십팔 년, 김원빈은 이십이 년을 선고받았는데요. 이 판결을 인정하지 못하고 항소합니다. 하지만 일 심의 판결을 재판부가 그대로 유지했죠. 감형은 없었어요. 현재 다 교도소에 수감돼 있지만 소재지가 정확히 파악되지 않은 상태라 새로운 범죄 인정 사실이나 그 밖의 소식들은 전해지지 않고 있죠. 이런 점이 좀 아쉽긴 해요. 범인들이 스스로 자백하지 않은 이상 추가 피해자를 밝혀낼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이 사건은 이천사 년 석촌동 연쇄살인 사건이나 천구백구십팔 년에 일어난 사바이 단란주점 살인사건과 같이 국내에서 벌어진 가장 끔찍한 살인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범죄 심리학 전문가들도 최악의 범죄를 말할 때 항상 이 사건을 이야기하죠. 이번 사건은 필리핀에서 발생한 한국인 관광객 연쇄 납치 살인사건이었습니다.
네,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아, 오래전에 일어났어도 이게 아직까지 자주 이야기되는 사건이에요. 그런 사건들이 있죠. 뭐 화성연쇄살인 사건이나 유영철, 강호순, 정남규가 저지른 사건들이 주로 어, 자주 이야기가 되는데 이 사건도 이 사이에 자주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티비에서 따로 이 사건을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내 유명한 범죄 심리학자이자 프로파일러죠. 표창원 교수는 최세용과 공범들은 돈에 대한 집착으로 범행을 시작했고 돈을 벌 수 있고 누구에게도 걸리지 않고 범죄를 성공할 수 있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용한다는, 이제까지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어떤 사건보다 심각한 내용의 범죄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범인들의 목적은 오로지 돈뿐이고 거기에 사람의 생명이라는 거 조금도 포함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사람은 돈 이렇게만 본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의 어떤 단점을 보여주는 극단적인 예시가 되는 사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음, 관련된 사건이 하나 있는데 사진부터 볼게요. 어, 오늘 알아본 사건의 공개수배 전단이 위에고요. 이 아래에 있는 사진이 음, 천구백팔십팔 년에 발생한 사바이 단란주점 살인사건의 몽타주예요, 이거는. 그런데 어, 비슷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의 범인일지도 모른다, 아, 동일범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공소시효로 미제 사건이 됐어요. 어, 하지만 태완이법으로 법률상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만약 범인들이 해외에 삼 년 이상 체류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만 한다면, 가정이죠. 아직 수사가 가능한 상황이에요. 이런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어, 범죄자가 형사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외국으로 도피했을 경우 공소시효가 정지되거든요. 어, 해외에 체류된 시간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사바이 단란주점 살인사건의 범인들도 이십 년 넘게 아무런 흔적이나 뭐 다른 증거들이 발견되지 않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해외로 도피하지 않았을까 하는 추정이 가능한데요. 이번 사건과 사바이 단란주점 살인사건의 범인이 동일 인물들인지는 확신할 수는 없죠. 하지만 범인을 수사할 수 있는 이러한 작은 전제가 아직 남아있고요. 그렇다고 무조건 아니다 라고도 볼 수 없죠. 어디까지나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알아볼 사건은요, 이번에 알아본 사건의 연장선이 될 수도 있고요. 살인사건에 관심이 있으면 한 번쯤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내에서 일어난 사건 중 가장 잔인하고 끔찍하다고 알려진 사바이 단란주점 살인사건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에요. 이 사건은 현장에 많은 증거와 단서들도 남아있었어요. 그리고 목격자들도 있었죠. 하지만 결국 범인을 잡는 데 실패했어요. 그리고 공소시효 만료로 영구미제 사건이 됐죠.
우리나라는 살인사건의 경우 현재 공소시효가 적용되지 않아요. 이제 무기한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날짜상 범인들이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십삼 년 사이에 삼 년 이상 외국에 체류한 사실만 밝혀진다면 재수사가 가능해요. 해당 사건을 맡았던 수사관들은 지금 은퇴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혼자서 계속 수사를 진행할 만큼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사건이기도 하죠. 다음 시간에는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국내에서 일어난 가장 잔인한 살인사건이라고 손꼽히는 사바이 단란주점 살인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